예레미야 2장부터 26장까지는 예레미야의 12편의 설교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말씀을 받았고 그 말씀을 그대로 설교하는 것, 그것이 예언이고 곧 설교였습니다. 2절 말씀 보면 너는 이 땅에서 아내를 맞이하지 말며 자녀를 두지 말라. 결혼하지 말고 자녀를 낳지 말라는 거예요. 이거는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를 반하는 거예요. 창세기 1장을 보면 너는 생육하고 번성하라. 생육하고 번성하려면 결혼을 해야 돼요. 그리고 후손을 낳아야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하지 말래요. 왜? 곧 예루살렘이 바벨론 군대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는데 지금 언제 결혼하고 언제 애 낳고 그러느냐. 하나님의 심판을 준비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이 땅 유다에서 태어난 자녀, 해산한 어머니, 낳은 아버지 어떻게 되느냐. 4절 말씀 보면 독한 병이라고 하는 것은 치명적인 병을 이야기해요. 도저히 살아날 수 없는 아주 중병이 걸렸다는 이야기예요. 독한 병으로 죽어도 아무도 슬퍼하지 않을 것이고, 전 세계 모든 나라가 그래요. 사람이 죽으면 대부분 땅에 묻습니다. 아니면 뭐 수장을 하든지 어떤 방법으로 해서 다시 땅으로 돌려보내야 되는데 너무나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하고 전쟁 중에 너무 많은 사람이 한꺼번에 죽으니까 시내 거리거리마다 시체가 쌓여 있잖아요. 왜? 또 총을 겨누고 있기 때문에 그 시체를 가져다가 묻을 수도 없어요. 21세기를 달나라를 여행한다는 이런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날에도 전쟁에서 죽은 사람의 시신이 그냥 방치되는 상황이잖아요. 이 당시는 더했어요. 많은 사람이 전쟁에서 죽어도 그 시체를 하나도 수습하지 못하고, 그래서 우리도 계속해서 육군에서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전쟁이 극심한 지역, 산 골짜기 하나하나 땅을 파면서 지금 유해들을 발굴해서 후손들과 연결해주는 이 일을 지금도 우리는 전쟁 끝나고 70년 동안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매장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정말 큰 수치였어요. 그런데 나라 전체가 멸망을 당하기 때문에 나라 전체가 장례식장이 돼버린 거예요.
그래서 땅에서 그냥 썩어가고, 그리고 시체가 공중에 새 땅의 짐승의 밥이 될 거다. 5절 말씀 보면 초상집에 들어가지 말아라. 초상집도 그저 몇 달의 장례가 한번 나고 그저 어쩌다가 친척이 돌아가셔야 이게 장례가 슬프고 장례가 제대로 진행되어지는 거지, 한꺼번에 전쟁으로 인해서 나라 전체가 멸망을 당해서 나라 전체가 이제 망하게 됐는데, 뭐 개인적인 이 장례에 가고 오고 그럴 수 있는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5절 말씀 끝부분에 보면 내가 이 백성에게서 나의 평강을 빼앗고 인자와 사랑을 제했다. 이거 정말 무서운 말이거든요. 샬롬, 하나님이 주시는 평화를 하나님이 뺏어갔다는 거예요. 누구에게? 예루살렘 백성들에게. 그리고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이제 더 이상은 베풀지 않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완전히 망한 거예요. 완전히 망한 겁니다. 그래서 6절 말씀 보면 큰 자, 지도자든 작은 자든 일반 백성이든 모두 죽을 것이고 그들은 장사되지 못할 것이고, 가나안 사람들의 장례 풍습 중에는 그 자기 몸에 이렇게 자해, 상처를 내서 피를 내는, 지금도 중근동에 가면 슬픔을 표현할 때 자해하는 사람들이 지금도 있어요. 그리고 머리를 팍팍 미는 것. 우리나라도 유교 영향으로 머리 밀지 않잖아요. 그런데 가나안 원주민들은 머리를 밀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실 때 가나안 사람의 풍습을 배우지 말아라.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은 머리를 밀지 않았는데 그런 걸 또 배운 사람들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7절 말씀 보면 죽은 자로 말미암아 슬퍼하는 자와 떡을 떼며 위로하는 자가 없을 것이고, 이 말의 의미는 어떤 의미인가 하면, 장례가 나면 사람이 죽으면 그 집은 일단 부정한 집이 되는 거예요. 왜? 시체가 있으니까. 부정한 집에서 만드는 모든 음식이 다 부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장례가 나면 그 마을에서 장례위원회를 조직하고, 그리고 주변 이웃 사람들이 음식을 다 만들어서 상갓집에 갖다 주는 거예요. 장례를 치르는 사람들, 친척들, 조문 온 사람들이 음식을 먹을 수 있도록. 우리는 좀 반대잖아요. 장례가 나면 어떻게 해요? 온 동네 사람들이 다 모여서 그 집에서 음식해서 다 대접하고 공개하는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시체가 있으면 부정하다. 그래서 부정한 집에서 만드는 모든 것이 부정했기 때문에 음식을 다 만들어서 가져다 주었던 그런 풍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8절 말씀 보면 잔치집에 들어가지 말아라. 그 다음에 또 9절 말씀 보면 즐거워하는 신부의 소리, 신랑의 소리가 내 목전 내 시대에 끊어지게 될 거다. 이 말은 뭐냐 하면 장례, 결혼식, 그 다음에 환갑, 진갑, 칠순, 팔순 이런 잔치들은 일상적인 사회에서 늘 일어나는 일들이잖아요. 이 모든 것이 일시에 멈춘다는 거예요. 왜? 전쟁 때문에. 결혼식도 없어지고 장례식도 제대로 치르지 못하고 뭐 즐거워하고 우는 잔치도 다 일상적인 일들이 사라질 것이다. 그래서 이제 백성들이 하나님께 따지는 거예요. 선지자한테 와서 따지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좀 대신 좀 물어봐줘. 우리가 뭘 잘못했느냐고. 우리가 아침에 번제 드리고 저녁에 번제 드리고 절기 지키고 안식일 지키고 힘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했는데 도대체 우리가 무엇을 잘못했다고 우리를 이렇게 고난과 심판을 주시는지 하나님께 대신 물어봐 달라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10절 내가 이 모든 말로 그래서 백성들이 그렇게 물었을 때 11절, 12절, 13절 이어지는 말씀은 딱 두 가지예요. 11절 너희 조상들이 나를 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신랑, 이스라엘 백성은 신부. 결혼했어요. 결혼의 약속은 뭐예요? 오직 이 남편으로만 내 신랑 삼는 게 결혼의 약속이에요. 미스터 박하고 결혼을 했으면 일평생 미스터 박만 쳐다보고 살아야 되는데 미스터 김한테 눈길을 두는 것, 이걸 성경은 우상숭배라고 이야기하거든요. 하나님과 결혼했는데 하나님을 버렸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신, 다른 우상들을 쫓아간 것이 죄악이고, 11절 끝부분에 보면 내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 시내산에서 약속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섬기겠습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주신 모든 율법을 우리가 지켜 순종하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었는데 언약 자체를 누가? 이스라엘 백성, 남유다 예루살렘이 먼저 깼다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 조상들도 악했는데 너희는 너희 조상들이 지은 죄에다가 너희들이 죄를 하나 더 보태서 너희 조상들보다 너희는 더 악한 놈들이라. 이렇게 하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한다고요? 13절 내가 너희를 이 땅에서 쫓아낸다. 가나안 땅의 주인은 누굽니까? 하나님.
가나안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셔요. 왜? 이스라엘 야곱의 자손들이 애굽 땅에 살고 있었는데 푹 떠가지고 가나안에 데려다, 가나안에 살던 일곱 부족 다 내쫓고 거기 살게 해주셨거든요. 가나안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의 땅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되는데 거룩함을 지켜내지 못하고 회복하지 못했고, 하나님께로부터 유업으로 받은, 선물로 받은 가나안 땅을 더럽혀 버렸어요. 뭐에서? 우상숭배에서. 그래서 하나님이 다시 푹 떠서 어디로? 바벨론에 휙 던져버리신 거예요. 그런데 14절부터 15절까지 말씀 속에서 하나님이 한 가지 약속을 하십니다. 만약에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 거기에서 죄를 회개하고 뉘우치고 너희들이 하나님의 백성의 거룩함을 회복하기만 하면 내가 너희를 다시 어디로? 15절 끝부분에 보면 내가 그들을 그들의 조상들에게 준 그들의 땅 예루살렘으로 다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 시간이 몇 년 걸린 거예요? 70년 걸렸던 거예요. 70년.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선 죄값을 묻겠다고 말씀하시는데 16절 많은 어부 많은 포수, 바벨론 군대와 연합군입니다. 그들이 쳐들어와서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예루살렘을 무너뜨리고 도망치는 사람을 끝까지 쫓아가서 다 잡아오고 죽이고 그리고 포로로 끌어가는데 17절 이는 내 눈이 그들의 행위를 살펴보므로 그들이 내 얼굴 앞에서 숨기지 못하고 그들의 죄악이 내 목전에서 숨겨지지 못한다. 하나님의 얼굴이라고 하는 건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들 혹시 꿈을 꿔보셨는지요? 제가 부목사로 10년을 있었잖아요. 10년을. 근데 어느 날 꿈을 꿨는데 담임 목사님이 쳐다보는데 얼굴이 딱 굳어가지고 나를 쳐다보면 그날은요, 담임 목사님 근처에 최대한 안 가요. 왜? 혹시라도 내가 담임 목사님 앞에서 뭐 실수해가 그럴까 봐. 그런데 담임 목사님이 꿈에 나타나는데 환하게 웃는다? 그러면 그날은 가까이 옆에 가요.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에게 보여질 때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에게서 휙 돌려버린다? 이건 대단히 심각한 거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인자하게 우리를 바라보고 있다? 그건 즐겁고 행복한 거예요. 하나님의 얼굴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이렇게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예레미야는 19절, 20절, 21절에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 내용은 뭐냐 하면 여호와는 나의 힘, 나의 요새, 환난철에 환난 날에 피난처시요. 민족들이 땅 끝에서 주께 이르러 말하기를. 민족이라고 하는 건 이스라엘 백성들 말고 이방의 여러 나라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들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 앞에 와서 하나님, 우리가 우리 조상들에게 물려받은 신을 섬겼는데 이 신이 이게 잘못된 헛된 아무 힘이 없는 그런 신들이었습니다. 그러면서 20절, 사람이 어찌 신 아닌 것을 자기의 신으로 삼겠습니까? 우리 이제 우리 조상들이 우리에게 물려준 이 신을 더 이상 섬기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창조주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을 우리의 하나님으로 섬기겠습니다. 우리의 고백으로 바꾸어 보면 3대, 4대, 5대를 거슬러 올라가면 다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던 민족이에요. 절에도 가고 무당 불러다 굿도 하고 온갖 치성을 장독대, 화장실, 주방 다 신들이 하나씩 있었고 그렇게 살던 민족도 우리들이잖아요. 우리 조상들이잖아요. 그렇게 조상들이 수백 수천 년간 섬겨왔던 신들을 우리는 다 버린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의 하나님으로, 인생의 왕으로 고백한 사람들이 우리들입니다. 바라고 소망하는 것은 창조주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의 남편으로 우리의 왕으로 삼고 믿음의 길을 잘 달려가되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 마음속에서 떠나가지 않도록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서 늘 함께 할 수 있도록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손을 꼭 잡고 오늘 한날도 믿음의 길을 잘 달려낼 수 있는 귀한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